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여덟 시 뉴스입니다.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올가을 광주 전남의 첫 한파주의보가 어제 내려졌습니다. 광양은 역대 시월 측정한 기온 가운데 가장 낮은 수치를 경신하기도 했는데요. 이번 추위는 내일 아침 풀리겠지만 당분간 평년보다 기온이 쌀쌀한 날씨가 예상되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순천만 갈대밭이 거센 바람에 끝없이 물결칩니다. 뚝 떨어진 기온에 바람까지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았던 초겨울 같은 날씨. 모처럼 나들이에 나선 관광객들은 익숙했던 반팔 대신 패딩에 플리스까지 두터운 옷으로 중무장을 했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좀 바뀌어가지고 어 뭐 시원한 바람 쐬고 이런 거는 좋은데 어 약간 미처 대비 못하고 조금 <laughs> 차 날씨가 좀 추워진 게 있어가지고 좀 환절기 감기 같은 게 좀 걱정되는 날씨인 것 같아요.
광주 전남 대부분 지역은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시월 한파주의보가 발효되기도 했습니다. 지리산 성삼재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삼 점 삼 도, 무등산 영하 삼 점 일 도를 기록하며 산간 지역은 영하권까지 떨어졌고 곡성 일 점 구, 화순 이 점 이, 광주도 사 점 일 도의 분포를 보였습니다. 특히 광양은 삼 점 오 도로 관측을 시작한 이천십일 년 이후 시월 최저기온을 경신했습니다. 한파주의보는 해제됐지만 이번 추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평년보다 오 도에서 육 도 낮은 영에서 팔 도 분포를 보이겠고 내륙과 산지에서는 영하로 떨어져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으니 건강관리와 농작물 관리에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기상청은 오는 십구 일 한 차례 비가 내리겠으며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은 기온이 열흘가량 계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kbc 박성호입니다.
광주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감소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십사일 일일 확진자 여섯 명을 기록한 것을 시작으로 십오일 여섯 명, 어제 아홉 명 등 사흘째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열 명 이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오후 여섯 시까지 광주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해외 입국자 한 명, 격리 중 확진자 한 명을 포함해 세 명이 추가되는 데 그쳤고 전남은 아홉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내일부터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적용됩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는 내일부터 이 주간 거리두기 삼 단계를 연장하는 대신 백신 접종 완료자 여섯 명을 포함해 최대 열 명까지 사적 모임을 허용하고 식당과 카페 영업시간을 밤 열두 시까지 두 시간 완화했습니다. 당초 밤 열두 시까지 연장될 예정이었던 유흥시설과 노래연습장의 운영시간은 밤 열 시까지만 허용하는 것으로 방침이 변경됐습니다.
이상익 함평군수가 건설업자에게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함평경찰서는 이 군수와 측근 등이 지난해 재선거 당선 후 건설업자 A씨로부터 광주의 한 고급 양복점에서 천만 원 상당의 양복을 뇌물로 제공받았다는 고발장이 접수돼 최근 고발인 조사를 마치고 조만간 이 군수 등을 불러 사실 여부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이 군수 측은 양복비 지불을 위해 양복점 주인에게 여러 차례 정산을 요청했으나 답이 늦어 결제가 지연됐지만 정상적으로 모든 비용을 지불했고 업자 A씨로부터 양복을 제공받은 것은 사실 무근이라며 어떤 사업적 특혜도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시월 셋째 주 주간 브리핑입니다. 목요일인 이십일일 고흥의 나로 우주센터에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발사됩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제작된 누리호는 길이 사십칠 미터, 이백 톤 규모의 삼 단형 발사체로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일조 구천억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된 한국형 발사체 개발 사업의 결정체입니다. 이번 일 차 시험 발사에서는 일 점 오 톤 규모 모의 위성의 저궤도 안착을 시도하고 내년 오월 이 차 시험 발사 땐 실제 위성을 달고 발사될 예정입니다. 이번 누리호 시험 발사가 성공하면 우리나라는 자체 기술로 위성을 쏘아 올린 일곱 번째 나라로 기록됩니다. 이번 주에도 광주 전남 지역 공공기관들에 대한 국정감사가 계속됩니다. 십팔 일에는 광주과기원과 한국인터넷진흥원, 광주지방국세청이, 십구 일에는 전남대학교와 전남대병원이 국정감사를 받습니다. 십팔 일 월요일에는 전라남도 동부권 통합청사 기공식이 열립니다. 동부권 통합청사는 순천 신대지구에 건립되는 전라남도 제이 청사인데요. 총 공사비 삼백오십억 원을 들여 연면적 만 삼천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내후년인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통합청사가 준공되면 전남 동부권 주민들이 보다 편리한 행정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십구 일 화요일에는 광주를 연고로 한 여자 배구단인 에이아이 페퍼스가 창단 첫 홈 개막전을 갖습니다. 여자 프로배구 리그인 V리그의 제칠 구단인 페퍼저축은행 에이아이 페퍼스는 홈구장인 염주종합체육관에서 케이지씨 인삼공사를 상대로 창단 첫 공식 경기를 펼칩니다. 이번 개막전은 코로나 방역 조치에 따라 육백 석의 좌석만 개방되는데 가수 김연자 씨의 콘서트 등 개막 행사와 함께 입장객 모두에게 에이아이 페퍼스 배구공이 증정됩니다.
이십일일 목요일에는 국제농업박람회가 나주의 전남농업기술원 일원에서 개막합니다. 미래를 꿈꾸는 스마트 농업을 주제로 한 이번 박람회는 오는 삼십일일까지 십일 일간 열리는데요. 국내외 미래 스마트 농업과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농업기술의 변화를 미리 조망하고 삼십 개국 바이어가 참가하는 수출 상담회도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월 셋째 주 주간 브리핑이었습니다.
여순사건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한 뒤 첫 합동추념식이 오는 십구 일 여수에서 열립니다. 대통령 참석을 건의하는 등 합동추념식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지만 시군 간 주도권 갈등이 드러나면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영길 기자입니다.
여순사건 합동추념식 장소가 우여곡절 끝에 여수 이순신 광장으로 확정됐습니다. 전남 동부권 여섯 개 시군과 유족회에서 따로 열던 추념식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전라남도 주관으로 통합돼 열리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여수를 시작으로 순천 구례에서 연이어 합동 추념식이 열렸고 올해는 광양 차례였지만 광양 유족회의 양보로 여수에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여수시의회와 여수유족회는 특별법 통과 뒤 첫 추념식의 의미를 담아 대통령 참석 건의문을 채택했고 시민들의 서명을 더해 청와대에 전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여수를 직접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의 어떤 서명 운동을 일주일 동안 펼쳤습니다.
앞으로 국가 차원의 추모공원이 조성되고 보훈처 주관 행사가 열리기까지 합동추념식 개최 장소를 두고 갈등의 불씨는 살아있습니다. 이미 지역별로 추모공원 조성 사업이 따로 추진되고 있고 관련 행사도 동부권 여섯 개 시군이 별도로 개최하면서 우려를 더하고 있습니다.
특정 지역에만 고정시키겠다 이런 사고방식을 갖는 것은 이건 앞으로 여순의 문제를 그르치는 가장 암적인 존재가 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순 사건은 피해자인 군과 경찰, 민간이 갈등을 풀고 통합을 이루면서 칠십삼 년 만에 특별법 통과까지 이끌어냈다는 데 의미가 큽니다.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준비가 시작되는 가운데 일부 시군별 주도권 싸움으로 자칫 여순 사건의 통합 정신이 훼손될 수 있다는 지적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광주 지역 아파트의 가격이 치솟으면서 광주에 공급되던 민간 임대 아파트가 자취를 감췄습니다. 가격 부담이 커지자 소비자들은 광주 인접 군지역의 민간 임대 아파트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강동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와 인접한 장성군의 올해만 건설사 두 곳이 구십여 세대와 칠백구십여 세대의 민간 임대 아파트를 분양 공급 중입니다.
임대 아파트지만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 넓습니다. 장성의 세대 규모와 전용 면적이 큰 민간 임대 아파트가 공급되는 이유는 최근 광주의 아파트 가격이 치솟았기 때문입니다.
집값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막 비싼 데는 막 더 막 오억 매도 막 십억 막 이래버리니까 저희 서민들은 못 사요. 그래서 자, 광주에서 가까운 장성에 임대아파트가 지어진다고 해서 구경 한번 와봤어요.
광주 외곽을 중심으로 공급되던 민간 임대 아파트 분양을 최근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팔 년 또는 십 년 임대인 민간 임대 아파트는 광주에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천이백 세대, 지난해 천오백사십 세대가 분양됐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없습니다. 광주의 신규 분양 아파트 가격이 오르며 광주 외곽의 땅값도 크게 상승한 탓에 건설업체들이 민간 임대 아파트를 광주에 공급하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광주 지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주거지역, 상업지역, 자연 녹지까지 급등한 상황이라서 사실상 저 이번에 뭐 민간 임대뿐만 아니고 일반 분양 아파트도 공급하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광주 지역에 공급된 민간 임대 아파트는 팔천삼백 세대. 최근 아파트값 상승이 땅값 상승을 견인하면서 광주에선 서민들을 위한 민간 임대 아파트를 하기 어려워졌습니다. kbc 강동일입니다.
내일 전두환 씨의 사자 명예훼손 항소심 재판이 열립니다. 광주지법은 내일 오후 두 시부터 항소심 공판기일을 진행한다고 밝혔는데 전 씨는 재판부로부터 불출석 허가를 받아 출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내일 재판에서는 전 씨 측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광주 전일빌딩 탄흔 분석 결과를 토대로 증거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성 청소년들에게서 노출 영상을 받아낸 뒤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성착취를 한 남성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법 형사 십삼 부는 지난해 이월 스마트폰 채팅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알게 된 미성년 피해자에게 성적 행위를 촬영한 영상을 받아낸 뒤 이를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강간하는 등 성착취를 한 혐의로 기소된 스물두 살 김모 씨에게 징역 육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김 씨가 지난 이천십칠 년에도 동종 범죄를 저질러 기소유예 처분을 받고도 또다시 범행을 저질렀으며 피해자로부터 용서받지도 못했다며 양형 사유를 밝혔습니다. 후배 경찰관에게 청탁 알선을 해주겠다는 명목으로 사건 관계자에게 돈을 받은 전직 경찰이 구속됐습니다. 광주지법 형사 이십이 단독 박민우 부장판사는 자신이 친분이 있는 광주경찰청 책임수사관 A경위에 대한 청탁 알선 명목으로 사건 관계인에게 일억 원을 받아 챙긴 혐의로 기소된 전직 경찰 B씨에 대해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한편 A경위도 지난 이천십육 년 알선 수재 혐의로 자신이 수사했던 용두동 지역주택조합장에게 검사 출신 변호사를 알선하고 이천십팔 년 수사 정보를 누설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